아, 그 부활 어두운 거에 칠리 발랐나?
봤어.
빨간색 비긴 걸 발랐는데.
아니 나 혼자 완전 알았는데.
뭐 했어, 당신?
아니 이거 빼는데 이거 빼다가 나 혼자 이렇게 된 거야.
아!
혼자 이렇게 버티려고 이러고서 딱 들어봤는데 언니.
오늘도 근육량으로 해결했네.
와 여기서 대박이었어.
그때 이것도 근력으로.
<laughs> 이렇게.
이번에 아주 근력 자랑을 많이 하시네요.
아 진짜.
아, 왜? 아, 갑자기요? 시도 때도 없는 근육 자랑.
휘인이가 팔굽혀펴기 할 줄 안다 그랬나?
어?
너 팔굽혀펴기 할 줄 알지?
응. 아, 근데 요즘 나 운동을 안 해서.
오, 좋아, 좋아. 잘합니다. 오. 저 업혀도 되나요?
아!
<laughs>
아, 귀여워.
어제 용서 언니도 그래서 내가 찍었어.
아. 아. 아.
용서 언니.
응. 아! 아, 너무 귀엽다.
언니 피카츄는 되게 잘 움직여.
아, 피카츄 방금 피쉬 했어.
맞아.
고릴라가 너무.
뭐래요?
화로회 같아요.
어?
화로회.
아. <laughs> 오늘은 맹수가 될 계획입니다. 실비 이제 은퇴했는데요. <laughs> 네? 실비 없어요. 걔 좀 찍혔어. 내가 찍었어 걔. 좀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내가 찍었어. <laughs> You.
그니까 왜 하는 거야?
조심해.
<laughs>
<laughs> 오늘 1시간밖에 못 잤는데 왠지 오늘 팬사인회 끝나고 왠지 바로 인기가요 넘어가야 할 빌.
내가 왕이 될 관상인가? 아니요. 아니요. 아, 이게 뭔지는 알아?
세차장 컨셉.
관상. 어, 맞았어.
세차장 컨셉 해주세요.
내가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? <laughs> 오, 그건 내가 똑같다. <laughs> 야, 그럼 내가 립싱크 할게. 네가 말만 해줘.
대사 뭐야?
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?
어.
시작.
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이요.
그건 내가 해볼게.
뭐?
내가 직접 뽑은 사람입니다.
아, 알았어요.
시작.
내가 직접 뽑은 사람입니다.
시작.
내가 직접 뽑은 사람입니다.
<laughs> 나 뽑은 사람이 나 하고 끊을라 했는데 다 해서 다 이랬어.
그래 뛰어.
아.
조용.
이거 뭐야?
내 선물.
밥이다! 어머머, 밥이다!
너가 너무 킬러.
너랑 나랑. 아, 그 노래 아니야. 킬러 킬러 아니야.
그냥 위장으로 그냥. 언니, 나 언니 휴대폰 안 돼.
와, 현실 고증이다.
시작하는 거 아니야? 카메라. 재밌는데? 언니 도시락 왔어요. 도시락.
많이 고픈가 봐. 아니, 저거 들어봐. 저거 들어봐.
뭐? 이거?
어, 너 들어봐봐. 뭐라 써져 있는지 봐봐.
<laughs>
뭐야?
쪼니.
휘인이네.
어? 아미니.
나 인사 안 해요, 그냥. 얘 버릇이 안 좋아. 동생이 갈아주는 야채? 뭐 사과랑 등등 갈아주는 거 아침마다 먹고 있어.
네.
여기도 그렇게 되네. 이건 안무. 아내를 지금 먹지 마.
왜? 싫어.
아, 요 친구 뭐 어디 상경하러 가시나 봐. 보자기 뭐야? 어디 상?
할머니.
아, 어. 일로 와.
할머니, 손님 왔어요.
아유. 이런 옷 입고 오면은 할머니 노하시는 거야?
나 할머니도
오늘 11일이야?
어?
아니 7일. 근데 이제 곧 그래서 준다.
이게 용사 언니가 이러고 있어?
너가 뚜비야.
아, 이거 너다야.
너가 뚜비야.
내가 뚜비였나?
어, 너 뚜비야.
아.
둘.
아 뭐야, 언제 내 걸로 찍었어?
너무 먹어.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어때, 찰나야?
이런 식? 그러니까 그 주변이 그치?
잡동사니가 많이 보이네. 그게 살짝 안 보이게 해보게. 잘은 나오는데.
주변이 지저분해?
어.
저거 봐. <laughs> 저기 쓰레기.
아니, 그러니까 뭔가 시동 좀 걸어볼까?
어디 가게?
아, <laughs> 아니.
너도 시동이야.
어디 가게?
아유.
아까 너무 포즈 같지? 막 이러더니만 막 엉덩이를 막 이렇게 되네.
아니, 농담이고.
쟤 지금 머쓱하다.
맞아. 아, 그러니까 아까 좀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.
언니 나와요.
<laughs>
자, 여러분 잠깐 여기 앉지 마시라고요.
여기 앉아. 아, 이렇게 일을 키워. 아, 좀 조용히 좀 찍어줘.
달로 가는 거 봐. 봐봐.
아, 혜진이 쳐다봐.
혜진이 사진 찍기 위해 다 여기.
완전 민망한 상황이 됐습니다.
아, 나 이러면 못 찍어.
자연스럽게 찍고 싶대. 그러니까 좀 나오면 안 돼.
아니, 지금
서 있는 거 봐.
여기 서 있는. 아, 좀 어디 앉아 계세요.
어디요?
안 찍어줘.
여기 못 앉아.
내가 전화해볼까?
그치. 이거 아까 내가 이거 같이. 이거 휘인이 보여줘, 휘인이. 휘인이 좋아할 거야. 휘인아. 내가 찰나의 순간을 찍었거든.
근데 우리 학생 때 거기서
봐봐. 앞머리 남긴 얼굴이야.
아니 너무 심해.
너무 심해. 우와, 아, 이게 앞머리 넘기는
와, 이거 어떡해?
너 같이 찍으려고 왔지 지금?
아니 나 지금 안 된다고.
하나, 둘, 셋. 시골 소녀와 <laughs> 도시 소녀.
아, 아니야.
휘인이 이 옷으로 사진 찍기 싫대.
지금 너무 굳이 왜?
휘인아, 휘인아, 휘인아. 하나, 둘, 셋.
그 얘기 굳이 왜 하니?
그냥.
그냥 넣고 나가시라고요.
콩나물국밥을 먹었더니 여기서 위에서 얘가 안 보여. 이렇게 해줘야 돼.
이 카메라 진짜 잘 나오지.
안녕하세요.
이걸
<laughs> 아, 나 이쪽 렌즈에 뭐 들어간 것 같아.
이건 안 쓸게요.
근데 참고 하려고요. 오늘은 인기가요 첫 방송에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컨셉은 뱀피고요.
그 아이디어 여기서 내는 건
굉장히 강렬한 애니멀 폭탄입니다. 폼나게 한쪽만 착 꼈다는 그런 잔소리.
이것만 딱딱해.
잠시만요.
5시 50분을 달리고 있고요. 저희는 지금 이제 산업을 이제 곧 할 거예요.
묘해. 와, 여기가.
아, 맞아요. 저희 부캐 이름은 너겟이에요. <laughs> 제 너겟 표정 보여드릴게요.
너 언니 이렇게 뱃살 접히는 거 처음 봐. 내가 이거 차면
맥너겟처럼 생겼죠? <laughs> 같은 처지가 되었네요.
안 보이는 게 아니라 아이.
<laughs> 언니는 좀 더 근데 야들하잖아. <laughs> 난 그거보다는 약간 더 견고해.
다리. 마이브 한 마리.
<laughs> 뭔 쓸데없는 소린지 모르겠지만 그렇답니다.
올라오라고 하셨는데?
Let's go. 힙대도 이렇게 했었는데.
연하게 싸자.
연하게 해달래요.
아, 나 여기 너무 웃겨. 뒤에서 이거 해도 돼? 안 돼. 아, 들어가겠어. 아야. 아, 들어갔잖아.
아무랑궁.
아, 그냥 뭐 이것저것 떠드는 거예요.
펴, 피자, 피자, 피자.
아유, 콜라겐 많이 먹어야겠다.
영서 언니가 먹는 콜라겐 나 시켜서 먹고 있어.
아.
저분자, 분자.
깜짝이야.
종이 가방이랑 뭐 이런 것도.
아.
받아들이건 받아들이고 너를 그리고 너를 그리고 너를 그리고 너를 그리고
수고하셨습니다.